안녕하세요 친구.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랜드 사백삼 단계 사업은 미국제 노후 엠 일일삼 보병수송 차량을 대체하기 위해 보병 전투 차량과 계열 차량 팔 종을 포함한 최대 사백오십 대의 장갑차를 구매하는 호주 육군의 지상장비 분야 최대 규모의 사업이다. 총 사업지는 팔 조 마이너스 십이 조, 장비 획득비만 약 오조가 편성돼 있는 사업으로 알려져 있다. 한화디펜스는 사업자로 선정되면 레드백을 호주 현지에서 생산할 예정이다. 한화디펜스 호주법인은 현지 중소업체들과 폭넓은 공급망을 형성하고 현지 생산시설을 구축하고 있다. 십칠 일 방산업 전문 매체 디펜스블로그 등에 따르면 한화디펜스가 이끄는 팀 레드백, 팀 레드백은 최근 이스라엘에서 아이언피스트, 에이피에스와 대전차 미사일 스파이크 엘알투 통합시험을 마쳤다. 아이언피스트는 날아오는 적의 위협을 레디어로 탐지, 식별하고 일정 거리에 도달할 경우 포탑에 장착한 대응탄으로 파괴하는 장치다. 레드백은 이스라엘 방산업체 엘비트의 에이피에스를 장착하고 있다. 아이언피스트 성능시험은 이천이십 년 말에 이뤄졌다. 스파이크 엘알투 대전차 미사일 발사시험은 이월 초에 이뤄졌다. 여러 발을 발사에 성공한 것으로 전해졌다. 스파이크 엘알투는 포탑 후방의 발사관에 수납된다. 스파이크 미사일을 개량한 것으로 사거리가 지상 발사 시 최대 오 점 오 킬로미터, 헬기 발사 시 십 킬로미터에 이른다. 무게는 발사관 십이 킬로그램, 미사일 십삼 킬로그램이다. 헬기 탑재형 발사관은 이십칠에서 삼십 킬로그램이다. 길이는 일 점 일칠 미터다. 탄두는 이중구조 대전차 고폭탄이나 다목적 스마트탄을 사용한다. 레드백은 한국 육군이 다량 배치해 검증받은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장갑차 자체와 명품 자주포 케이 나인 위 파워팩을 기반으로 방호력, 화력 등의 성능을 강화한 미래형 궤도 장갑차로 널리 알려져 있다. 무게 사이티 이스라엘 방산업체 플라산, 플라산 사이 장갑에다 엘비트의 에이피에스, 라파엘의 스파이크 엘알투 과 삼십 밀리미터 부시마스터 주포 등 공격력과 방호력을 고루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 밖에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공축기관총, 원격조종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 자동 유탄 발사기 등으로 무장한다. 이런 무장을 통합한 포탑은 엘비트사의 포탑을 기반으로 한 하이브리드 포탑이다. 포탑 후부에는 대전차 유도미사일이 장착된다. 레드백은 승무원 세 명과 보병 여덟 명을 태우고도 도로에서 최고시속 칠십 킬로미터, 야지에서 사십 킬로미터 위 속도를 낸다.
소우시, 수시 디펜스 사이 고무 궤도를 장착하고 있다. 항속거리는 오백이십 킬로미터다. 엘비트의 지상전투체계 분야의 갈 라비브 전무이사는 레드백 포탑은 처음부터 아이언피스트와 대전차유 도미사일과 같은 첨단 기술을 통합하도록 설계됐다 면서 이번 사격은 포탑에서 스파이크 엘알투를 발사하는 최종 시험으로 스파이크 이 통합이 성공했다는 결론을 내렸다 고 말했다. 리처드 조 한화 디펜스 호주 전무이사는 아이언피스트는 레드백이 원거리에서 위협을 탐지, 분율, 파괴할 수 있도록 하며 통합된 레이더와 전자광학 장치를 이용해 표적을 탐지하고 포탑에 설치된 이 연장 발사대 이 기로 파괴해 최정 엄호와 다른 체계와 장갑차 상부 해치 손상을 피하게 한다고 강조했다. 그는 복잡한 체계 통합 성공의 두 가지 의미심장한 시연으로 우리 팀과 남은 작업 완료를 위한 우리가 갈 길을 신뢰하게 됐다 고 말했다. 한화디펜스가 호주에 수출할 레드백 알이디비에이씨케이 장갑차의 자체 시연 평가 장면이 공개되면서 관심을 모으고 있다. 십사일 한화디펜스에 따르면 호주 방위사업청 씨에이에스지 과 사백오억 원 규모의 레드백 장갑차 시제품 삼 대를 납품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호주 정부가 미래형 궤도 장갑차 획득 사업에서 한화디펜스의 레드백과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링스를 최종 후보 장비로 선정한 후 이뤄진 후속 계약이다. 호주군은 현재 차세대 보병 전투 장갑차와 계열 차량 팔 종 사백 대를 구매하는 사업을 진행 중이다. 총 팔조 물결표 십이조 원의 사업비 중 장비 획득에만 약 오조 원이 편성돼 있다. 이 계약으로 한화디펜스는 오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까지 시제품 삼 대를 호주 정부에 납품하게 된다. 이어 이천이십일 년 말 최종 사업자 선정을 두고 일 년가량의 시연평가를 통해 독일 장갑차와 치열한 경쟁을 펼칠 예정이다. 한화디펜스 장갑차 레드백은 한국군에서 이미 검증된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장갑차 개발 기술과 케이 나인 자주포의 파워팩 솔루션을 기반으로 방호력, 화력 등의 성능을 강화한 미래형 궤도 장갑차다. 삼십 밀리미터 포탑, 대전차 미사일, 각종 탐지 추적 기능과 방어 시스템을 갖췄다. 레드백이란 이름은 호주 지역에서 서식하며 세상에서 가장 강한 독을 가진 거미라고 알려진 붉은 백과부거미에서 따왔다. 이 밖에 한화디펜스의 주력 수출품인 케이 나인 자주포도 활기를 띠고 있다. 인도 육군은 케이 나인 자주포를 현지에 맞게 개량한 케이 나인 바지라 자주포 사십일 문을 몇 달 앞당겨 인도바다 실전 배치했다.
인도 정부는 당초 올해 십일월까지 케이 나인 바지라 자주포 백 문 배치를 마무리한다는 계획이었다. 이번에 사십일 문을 앞당겨 납품받으면서 전체 일정도 예정보다 앞당겨질 것으로 보인다. 해당 물량은 인도 뭄바이에 본사를 둔 현지 방산기업 라르센 앰퍼샌드 투브로 엘앤티가 납품했다. 이천십칠 년 한화디펜스, 당시 한화테크윈, 는 인도 정부와 케이 나인 자주포 백 문에 대한 수출 계약을 맺었다. 당시 계약 규모는 사백오십억 루피, 칠천이백억 원다. 기술 이전 가치가 일부 포함된 금액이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에스아이피알아이에 따르면 이천에서 이천십칠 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 점유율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는 사십팔 퍼센트, 오백칠십이 대를 차지했다. 독일 지공공공, 백팔십구 대, 프랑스 카이사르, 백칠십오 대, 중국 피엘제트 사십오, 백이십팔 대 등을 제쳤다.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전시회. 이곳에서 한화그룹 주요 방산계열사가 사 차 산업혁명 등 급격한 기술 패러다임 변화에 발맞춘 첨단화, 지능화, 무인화 무기와 제품들을 선보입니다. 특히 그중 미래형 장갑차인 레드백, 알이디비에이씨케이 실물이 최초 공개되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레드백 장갑차는 전 세계에서 인정하는 케이 나인 자주포의 파워팩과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대전차 미사일, 원격무장 등이 장착된 포탑, 최첨단 방호 시스템이 결합된 미래형 전투 장갑차입니다. 그런데 이 레드백, 알이디비에이씨케이 장갑차가 호주 육군이 추진 중인 차기 장갑차 획득 사업인 랜드 사백 Phase 삼, 랜드 사백 Phase 삼 위 최종 후보군에 선정되었는데요. 랜드 사백 사업은 현재 호주 육군이 사용 중인 육백십여 대의 장갑차를 교체하는 사업으로 이 가운데 Phase 삼는 궤도형 장갑차를 구매하는 사업입니다. 즉, 랜드 사백 Phase 삼는 총 삼백팔십삼 대의 궤도형 장갑차와 십칠 대의 지원 장갑차를 획득하는 것으로 장비 구매에만 오조 원이 투입되죠. 이 밖에 호주 국내 생산 및 후속 군수 지원까지 포함하면 총 팔조 물결표 십이조 원의 예산이 편성되는데요. 이 때문에 전 세계의 방산업계가 주목하는 사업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국이 개발한 한화디펜스의 레드백이 선정된 것입니다. 레드백이라는 이름도 호주 지역에서 서식하며 세상에서 가장 강한 독을 가진 거미라고 알려진 붉은백과부거미에서 따왔죠. 이렇게 첨단 기술이 적용되는 최신형 장갑차이지만 그동안 호주는 대부분 미국과 유럽 방산업체의 장비를 선정했었기 때문에 다른 후보들에 비해 한국산 장갑차는 인지도 면에서 상대적으로 존재감이 적었습니다. 하지만 최종 후보군에 선정되었다는 것은 레드백이 그만큼 훌륭하다는 반증으로 볼 수 있죠. 한편 한국과 만만치 않게 경쟁하는 또 다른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독일의 업체 라인메탈 디펜스가 만든 링스, 링크스입니다. 참고로 라인메탈 디펜스는 독일을 대표하는 방산업체로 전 세계적으로 높은 인기를 지니고 있는데요. 이미 이 업체는 호주 육군 차륜형 장갑차 도입 사업에서 승리하여 복서라는 차륜형 장갑차 이백십여 대를 납품하기로 계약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되어 호주 전역의 생산 및 후속 군수 지원과 관련된 광범위한 공급망을 구축 중이죠. 일단 이 업체가 만든 장갑차인 링스에 대한 스펙을 보면 칠백오십 마력의 엔진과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 위 최고 속도를 낼 수 있고 여섯 명의 기계화보병을 탑승시킬 수 있으며 삼십 밀리미터와 삼십오 밀리미터 기관포 두 종류와 이연장 스파이크 엘알 대전차 미사일 발사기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만만치 않은 경쟁업체의 한화디펜스 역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한화디펜스는 호주 포탑 제조사인 일렉트로 옵틱 시스템스사와 팀 한화, 팀 한우하를 구성해 사업에 참가 중이며 올해 일월 호주법인 설립을 시작으로 현지 전문 인력 채용 등 사업 수주를 위해 대대적인 현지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 빅토리아 주정부와 협력해 현지 공장 설립을 추진 중으로 호주군 최대 관심사인 자주국방에 부합하는 현지화 전략을 계획하고 있죠. 만약 레드백이 호주 정부의 최종 후보로 선정되면 오조 원 규모의 장갑차 사백 대 수출은 물론 유럽 중동 지역에서 사업을 확대하는 길이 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차세대 궤도 장갑차 사업은 아직 선두주자가 없는 블루오션이기 때문에 새로운 설계로 호주군이 요구한 강화된 방호 성능과 주행 성능 등을 만족한 만큼 레드백은 동남아를 넘어 유럽 등 선진시장에 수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